주방의 분위기를 변화시키는 식탁. 식탁은 원목, 대리석, 세라믹 등 많은 종류가 있어 분위기에 맞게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열과 스크래치에 강해 주부들에게 인기가 많은 세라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라믹이란 흙과 같은 천연 원료에 열을 가해 만든 비금속 무기 재료로 내열성, 내마모성, 절연성이 강합니다. 이 세라믹으로 만든 식탁은 스크래치에 강해 도마 없이도 식재료를 썰 수 있고 뜨거운 냄비를 올려놔도 손상이 없으며 향오염성이 뛰어나 깨끗이 오염물을 제거할 수 있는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세라믹에 대해 조금은 감이 오셨나요? 세라믹은 주방 가구뿐 아니라 산업용에서도 널리 쓰이고 있는데요. 천연광물을 고순도로 정제한 원료를 사용한 첨단 세라믹은 세라믹의 장점이 더욱 극대화되어 적층 세라믹 콘덴서, 태블릿이나 PC의 기판 유리, 2차전지 등 다양한 산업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첨단 세라믹 산업이 커지면서 현재는 고온등압 성형 시스템인 HIP을 이용해 세라믹의 밀도를 더 높여 우주항공, 바이오 세라믹, 첨단 소재 등의 다양한 산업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세라믹의 세계 시장 규모가 7,785억 달러 정도 커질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국내에서도 시장 규모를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 더 발전할 세라믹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